그냥 가던 길이나 가시지.
코드블랙 삼육오 잘 외워두라고. 내가 널 흑성의 조직으로 추천하는 암호니까. 이곳에 나가면 남동쪽으로 열 칸 이동해. 북동쪽으로 다시 열한 칸 이동하면 작은 철문 앞에 서게 될 거야. 그 문이 바로 흑성의 대부 웨이홍님의 블랙오피스로 연결되는 입구야. 웨이홍님께 내가 알려준 암호 코드블랙 삼육오를 말해. 그럼 흑성의 조직원이 되기 위한 시험을 치르게 될 테니. 아니, 나중에 할게요. 허? <laughs> 몇 칸 몇 칸 갈 필요 없이 우리에게는 미니맵이란 엄청난 <laughs> 어, 편리한 도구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그냥 에이 됐다, 들어가. 자, 이제 본격적으로 흑성의 조직에 들어가서, 아니 지금 시험 보는 거지. 응. 흑성의 웨이홍의 시험. 음, 웨이홍의 시험. Hi 웨이홍.
그만 귀찮게 하고 꺼져.
무슨 일이지?
애송이 주제.
코드블랙 삼육오. 흠, 데이비드의 추천을 받은 녀석인가?
제법이군. 뭐야, 이 몸에게 무슨 볼일이지?
흑성이가 되고 싶다고? 그렇죠? 예, 예, 예. 어, 좀 험상궂게 생기셨네. 좀 무서운데. 시키는 건 뭐든 다 할 수 있나? Yes, sir.
그래,
그래? 우리 조직을 배신하고 도망간 놈이 빼돌린 금괴를 모두 찾아와봐.
그만 가봐.
만약 너보다 더 빨리 금괴를 찾아온 흑성의 조직이 있다면 넌 내가 준 임무 수행에 실패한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아유, 무서워라, 무서워라. 아니, 싸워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 저 아저씨는. 자, 어, 아이, 모자. 짠, 차란, 찬, 찬, 찬. 뭐, 가방 하나 깠는데 금괴가 열두 개나 나왔어. 자, 여기서 돈을 벌까? <laughs> 이렇게? 평생 이렇게 돈만 벌어. 찬! 아, 안 나왔다. 또 어디 있을까? 금괴. 어디 있을까? 어허, 여기도 있네. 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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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상가방 열어보기! 안 나오잖아. 여기도 있지롱. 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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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 아, 안 나오잖아. 헤이, 헤이, 차! 어, 나왔다. <laughs> 열일곱 개 들어왔어. 와, 멋있다. 하이! 몬스터들을 무시하고 들어간다.
하이 웨이홍님. <laughs>
이만하면 충분하지 않나?
제법이군.
제법이군.
받아주지. 앞으로는 레이먼이란 자의 행방에 대한 정보를 모두 모아서 내게 보고하도록 해. 저 레이먼을 왜 찾는지요?
시키는 일이나 똑바로 해.
내게 질문 따위 허락한 적 없다.
뭐야?
우드버리 뒷골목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모양이야.
분수를 모르는 녀석이라.
가서 알아봐. 우드버리 뒷골목? 근데 얘가 무슨 무기 줬는데? 음, 일 잘하라고. 이런 거 좋네. 야! 뒷골목? 아, 지금 물음표. 야.
이 피가 필요해. 이 피가 필요해.
아, 미안, 미안. 이름 없는 불황자.
아이, 방해하지 말게.
사건 탐색.
음, 난 아무것도 몰라.
으, 아이고, 무서워. 무슨 일인지요? 저기, 저기서 사람이 죽었답니다. 아이고, 끔찍해라.
<laughs> 가던 길이나 가시오.
나를 왜 찾았지? 발로 뛰는 현장.
아이, 방해하지 말게.
내 언젠가는 일골목에서 이런 끔찍한 일이 터질 줄 알았습니다. 아이고, 내 이 무시무시한 동네를 빨리 떠나든지 해야지 원. 주, 죽은 사람이 누구인지요? 그, 글쎄요. 무서워서 가까이 가보지도 못해서 저기 검시관 모드릭스님에게 가서 물어보십시오. 음, 아, 아. 발로 뛰는 현장. 어, 너무 가까이 오시면 안 됩니다. 저 어떻게 된 일인지요? 다크윈드 쪽으로 신고가 들어와서 여기서 사람이 죽어 있다고. 워낙 후미진 골목이라 숨이 끊어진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나도록 발견되지 않아서 시신만으로는 신분 확인도 어렵고, 아무튼 뭐 더 조사해봐야 알겠습니다. 복장이나 소지품 등을 통해 신분을 확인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레벨업! 시신 옆에 발견된 가방 속 소지품을 조사하던 대원이 신분증을 찾았다고 하는 것 같던데 이름이 레이번이라고 하던가? 후, 아무튼 이렇게 길에서 죽어가다니 참 안타깝습니다. 이런 일이 또 일어나서는 안 될 텐데 말이지요. 레이먼? 레이먼이 죽었어?
언행을 조심하라고.
코드, 여기서 또 만날 줄이야. 참 신기하게도 넌 항상 내가 실적을 올릴 때 그 자리에 나타나는군. 후후. 어떻게 된 일이죠? 네 보고로 카트반 대장님이 수색대를 꾸려서 바로타 상단 본부로 보내주셨지. 그 덕에 레이먼의 추가 비리를 더 밝혀냈고 사라진 그놈의 행방을 추적하다가 이 골목에서 저 시신을 발견하게 됐지. 내가 최초로 말이야. 하늘이 나를 돕는 것인지. 후후후. 여기서 죽은 이자가 그토록 찾아야만 된 레이먼일 줄이야. 후후. 죽은 자가 레이먼이라는 증거가 있습니까? 당연하지. 죽은 자의 옷 주머니 속에서 레이먼의 신분증이 나왔어. 시신역 가방도 레이먼의 소지품으로 발견되었고, 여기서 이렇게 죽어있으니 그동안 그를 본 사람조차 없었던 것이지. 뭐 아무튼 카트반 대장님께 조금이라도 더 빨리 소식을 전해야 하니까 네가 이 레이먼의 신분증부터 보고하도록 해. 난 이곳의 상황을 마저하고 마저 정리하고 본부로 복귀하도록 하지. 후후. 본래 주인공은 늦게 나타나는 법이니까. 그러다 망하는 법이지. 우선 웨이홍한테 가서, 나 스파이니까 적당히 정보를 주는 척하고 우리도 정보를 꺼내. 아, 이 녀석! <laughs> 대기샷을 하고 있어? 아, 비켜 비켜. <laughs> 야야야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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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웨이홍님, 레몬이 죽었답니다.
이만하면 충분하지. 뭐지 네 녀석은?
우드버리 뒷골목에서 일어난 사건을 말해준다.
뭐야?
시신? 레이먼의 신분증이 발견되었다고? 에, 레이먼이 죽었다는 것인가?
뭔가 이상한.
놈이? 이렇게 쉽게? 역시 웨이홍! 뭔가 있는 남자네. 쉽게 믿지 않습니다. 네, 이제 다크윈드 본부 대장실에 가서 카트반 만나기. 네, 카트반에 대해 보고도 해야 되니까. 네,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먼저 가보겠습니다. 튀어, 튀어, 튀어. 차차차차차. 아, 여기 껌껌한 이유를 알았네. 불을 안 켰네. 어, 목이 시원찮네. 어? 이제 커닝시티로 가시죠. 커, 커닝. 택시도 한 번씩 타보고 해야지. 커닝시티로. 와, 이백삼십구 메소.
택시, 택시!
많이 더 받는다.
아, 보고 해야겠죠. 하,
이피가 없어.
이 피가, 이 피, 이 피.
이피가 필요해.
아이, 한번, 어, 뭔가 날라갔어. 아, 저 위에. <laughs> 저의 작품. 작품명, 밸런스. 어, 사라졌다. 둔둔둔둔둔둔, 카트반. 하요.
중요한 일이 아니라면 방해하지 말아.
레이먼의 죽음.
어.
코드! 어떻게 됐나? 흑성의 조직에서 레이먼의 소식은 알아냈나? 우드버리에 있었던 일들을 이러쿵저러쿵 말하고 레이먼이 죽었고, 아이고 눈물이야.
말도 안 돼.
말하고? 그럼 일전에 닉이 신고한 우드버리 뒷골목에서 발견된 시신이 레이먼이었다는 말인가?
음, 생각을 먼저 정리해야겠어.
이거 참 당황스럽군. 자네에겐 괜한 헛고생을 시킨 것만 같고 잠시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군. 이 정도면 됐겠지?
나에게 무슨 일인가?
그나저나 코드, 자네의 생각도 물어보고 싶군. 넬프에 의해서 레이먼까지. 바로타 상단 수색을 통해 발견된 레이먼의 장부를 통해 그동안 그가 저질렀던 불법 행위들을 밝혀내고 적당한 선에서 마무리 지었어. 이제 레이먼을 찾으면 넬프와 관련된 비밀들만 풀면 될 거라고 생각했다네. 저, 저도 그렇죠. 그런데 하지만 일이 이렇게 되어버렸으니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군. 응, 잠깐! 상황실하니 갑자기 소란스러운데? 저 무슨 일이 일어난 것 같은데요? 어서 나가보자. 대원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
새로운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다크인. 경고, 미확인 생명체 다수 포착. 커닝시티 중심부로 고속접근.
갑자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미확인 생명체.
관측부, 상황을 보고해라.
커닝시티 외곽 설치된 습격 적의 경보 레이더 반응입니다. 대장, 현재 레벨 쓰리, 아니 레벨 투, 아니 제가 좀 빠르잖아! 영상 명지 스탠바이 곧 미확인 생명체의 결과가 전송될 겁니다. 미확인 생명체 패턴화 실패, 카테고리 늘 대상 분석 진행 불가. 어? 분석 불가?
그야말로 미확인 생명체로군.
미확인 생명체 레벨 일 방어선 돌파, 곳곳에 녀석들의 공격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맙소사, 대체 왜 커닝시가 공격받는 거지? 어, 대체 어떻게 하죠, 대장? 대부분 요원들 레벨 소들, 아 진짜 침착해.
침착해라.
즉시 그동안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요원을 동원하고 또한 대장 직속 명령으로
비상 코드 블랙 머쉬룸을 발령한다.
블랙 머시룸? 블랙 머시룸이라면 설마?
그래. 커닝시티는 곧 전장이 된다.
뭐, 뭐지? 이 악마들? 상황이 생각보다 안 좋군. 하지만 블랙 머시룸 프로토콜은 이런 상황을 대비하기 위한 작전이지. 이제 슬슬 그 물건이 올 때가 됐는데. 어? 느낌표 물음표? 아이 깜짝이야. 소개하지. 탈리스커 첨단 기술로 제작한 마크르달라다. 다크윈드 차세대 무장개혁으로 발주된 자석이야. 아직 실험체지만 믿어좋다. 코드 자네에게 마크, 마크 오십이를 막, 에이 진짜. <laughs> 너무 빨라요 대사가. 대사가 너무 빨라서 못 읽는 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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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진짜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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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오케이. 어, 어, 어. 가까이가 안 가죠. 양해 바랍니다. 이건 직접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해봐야 재밌는 거. 이야, 야야야야, 죽어 죽어. 이것도 던전이랑 비슷한 거지만은 공략법은 맵에 보면 큰 보스 같은 거 있죠. 저게 문이거든요. 음, 이것들을 빠르게 빠르게 부셔주면은 얼른얼른 끝날 수 있답니다. 아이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비켜 이 자식들아. 비켜 이 자식들아. 아이 오지마 오지마. 미안. 이 자식. 날 방해해? 또 여기 여기 어, 근처에 할머니 집인데. 브로니 할머니 집인데. 아 안돼. 아 이거 진짜 짜증나게 총 쏘는 게 오른쪽 왼쪽이 따로 있다니까. 자 이제 문을 다 부쉈으면 이렇게 보스가 두둥 하고 나타납니다. 그냥 빠르게 빠르게 합시다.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돌진! 레이저 발사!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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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범위기. 야 야야야. 오 뭐야 뭐야 세다 세다. 돌격! 뭐 돌격으로 안 죽어? 레이저 발사!
내 눈앞에서 사라져.
나는 사라지지만 그림자 군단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수시간 후. 아이고 다리야. 앞에 조심하셔. 궁시렁거리지 말고.
아유, 부사졌어. 고생 많았네. 성공적인 임무 수행했어. 다시면 아참. <laughs> 왜 하필 커닝시티가 목표였신? 안 읽어! 흠, 그나저나 마크 오십이 역시 프로토타입이군, 프로토타입이군. 하지만 실험자 치곤 훌륭해서 도시를 지키는 값으로 싼 값이지. 이야기가 길었군. 어서 본부로 돌아가지. 자네에게 부탁한 일이 있네. 막판은 읽어냈다. 이것으로 전투 데이터는 충분하군. 어, 뭔가 어, 움직였다? 아, 아니, 저, 저 녀석은
새로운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우리 다크윈드 볼 일이라도 있나?
참 무슨 일이? 불타는 커닝시티. 뭐 이야기 전에 숨 좀 돌릴까? 휴, 자네 정말 수고 많았네. 자네가 아니었으면 커닝시티는 위험할 뻔했어. 마크 오십이가 뛰어난 덕분이지. 잘 만들었어. 섭섭한 소리 하지 말게. 많은 대원들이 탑승 훈련을 했지만 그 누구도 매뉴얼 범위 합격점도 받지 못했지. 나를 포함해서 말이야. 그런데 어떻게 조종할 수 있었지? 어쩌면 자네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겠군. 나 역시도 그런 자네를 보고 무의식 중에 마크 오십이를 타보라고 권했던 건지도. 후후. 왜, 커닝시티를 제가 구해냈습니다. 이쪽에서도 영웅이 되는구만. 후하하하. 에이씨. <laughs> 네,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재밌습니다. 뭐 스토리 하나하나 읽어보는 것도 재밌고 직접 해보는 건 더 재밌죠. 그러니까 한번 보고 보시고 저의 부족한 어휘력, 국어 읽기 능력, 음, 그걸 좀 커버하기 위해서 직접 해보시고 이렇게 먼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 제가 <laughs> 에이, 뭐, 뭐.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자, 다시 다시 좀 예쁜 곳에서, 오케이, 여기서 카트반을 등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히압.
그럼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아, 이게 아닌데. 안녕.
안녕.
구독 눌러주세요.